자, 지역에 따라서 비도 오는 날씨인데 일단은 우리 빗썸이 또 펌프 airdrop 이벤트를 딱 올렸습니다. 펌프 피유엠피 오늘 오후 여섯 시에 거래 개시 예정이라고 하니까 여섯 시 딱 하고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오 분, 오 분에 시작할 거예요. 여섯 시 오 분에 보면은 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, 요거는 이틀 연속일 가능성이 아주 높죠. 그래서 딱 나오죠. 이십이, 이십삼 이틀 연속 거래. 오월 십삼일 날 이벤트 지급일이고 일 인당 십만 명이라고 하면 이천이백사십 원 정도 되겠습니다. 빗썸 항상 말하는 것 같이 혜택 서비스에서 수수료 쿠폰 먹이시거나 기간 연장해 주시고요. 수수료 비싸니까. 그 다음에 혜택 서비스에서 출석 체크도 해 주시고 룰렛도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오르는지 내리는지 가격 예측도 해 주시고 백 포인트 이상이면 현금화 가능하니까 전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렵지 않잖아요. 할 때마다 계속 이득 얻어야죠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